선남선녀의 맞선 자리입니다. 대기업에서 초고속 승진 중인 남자와 잘 나가는 대학병원의 여의사.
우리 정말 인연인가 봐요.
그런데 어째 두 사람 표정이 사뭇 대조적입니다.
사실은 이미 약속이 잡힌 자리라 어쩔 수 없이 나오긴 했는데요. 제가 아직 결혼 마음이 없습니다.
들었어요. 실은 제가 유아 씨 놓치고 싶지 않아서 졸랐어요.
아, 아무래도 이 남자는 여자에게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별일 없었어? 난 하루 종일 자기 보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어허, 어쩐지 퀸카를 앞에 두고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다 했더니 같이 사는 여자가 있는 모양이었군요.
늦어서 화난 거야?
난공불락으로 보이던 이 남자를 넘어뜨린 여인은 과연 누굴까요? 그런데 오호, 이럴 수가.
그래?
그 대단한 여인은 사람이 아니라 마네킹입니다.
조만간 기대해. 당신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을 테니까.
잘 나가는 대학병원 의사 선생은 죽어도 싫다고 하더니 마네킹을 향해선 의미심장한 대사를 날리는 이 남자. 대체 그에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우리 Y상사의 미라클맨 박유하 대리를 위하여!
Y상사의 미라클맨으로 불리는 박유하 대리. 오늘은 그가 따낸 큰 규모의 계약을 축하하는 회식 자리입니다.
아, 그, 그 껌껌이 그 대물만 성사시키는 그 비, 비결이 뭐냐?
<laughs> 아, 참. 아, 비결은 무슨. 어, 이왕 하는 일 성사되면 좋으니까 열심히 하는 거지 뭐.
아이고, 아휴, 야, 공부가 제일 쉬웠다 말보다 더 밥맛없다, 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박 대리는 동료들 사이에서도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따라와, 따라와. 아유, 술 떨어졌잖아. 아이고.
그렇게 회식 분위기가 무르익을 무렵
아, 이것들은 둘이서 슬그머니 어딜 사라졌나?
사실 박 대리가 잘 나가는 것은 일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사내 여직원들 사이에서도 일 등 신랑감 후보인데요.
미안해요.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제가 싫으세요?
아님 다른 여자분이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면 아닌 거지. 때가 아닌 건 또 뭐야?
백이면 백 다 거절을 하는데도 그에게 목을 매는 여직원들은 늘어만 가니 동료들의 질투가 날로 심해갑니다.
아유,
그날 밤 샤워까지 마치고 기분 좋게 잘 준비를 하는 박유하 대리.
대리님!
박대리!
문 좀 열어주세요!
그런데 이 밤에 누군가 찾아온 모양입니다.
박대리 어디 있냐?
한 잔 더를 외치며 찾아온 이들은 아까 그 회식 멤버들. 유아신 이 밤에 불청객들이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사차야지, 사차!
언제나 회식의 마무리는 박 대리님 집 아닙니까?
하루 이틀 있었던 일도 아닌 것 같은데 오늘따라 박 대리 반응이 좀 냉랭합니다.
오늘은 진짜 피곤해서 그래. 어? 오늘 그만 가주라.
에이, 새삼스럽게 왜 그래? 하루 이틀도 아닌데. 들어가, 빨리. 아이, 나 추워. 빨리 들어가.
오늘 때는 그랬어요.
왜 그래? 그만 좀 가라고!
어찌나 세게 밀었는지 나동그라지까지 합니다. 두 사람은 유아 씨가 왜 그러는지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그만들 하라 그랬잖아.
지난주까지도 바로 이 집에서 함께 밤을 새웠던 사이인데
야, 박, 박대리! 너, 너 임마, 너! 아우, 너 저,
가시죠, 가시죠. 저희끼리 가시죠, 저희끼리.
야, 우리가 뭐 진짜 술을 못 먹어서 뭐 환장이냐, 우리가?
가요, 가요, 가요. 저희끼리, 저희끼리.
술 한 잔 더 마실 욕심에 찾아왔다가 문전박대까지 당한 두 사람은 그저 황당할 따름이지요.
얼마 너, 씨. 아유.
동료들이 다 간 걸 확인하고 나서야 한쪽 방문을 물끄러미 응시하는 박 대리. 아, 자물쇠까지 채워놓은 걸 보니 대단히 중요한 물건을 숨겨놓은 방인가 봅니다.
이곳 토지와 건물은
혹시 저 방에 숨겨놓은 것 때문에 사람들을 그렇게 내친 걸까요?
자산 총액의 구십일 퍼센트.
많이 시끄러웠지. 에휴, 저 자식들은 집까지 찾아왔어.
미동조차 없는 물체와 대화까지 하는 유아 씨.
걱정하지 마. 여긴 아무도 몰라. 너랑 나 외에.
정말 그는 침대 위에 하얀 시트로 쌓여진 저 물체 때문에 사람들을 집으로 들이지 않은 걸까요? 그렇다면 저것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씨는 국내 유명 사립대학을 졸업하고 유학까지 다녀온 고스펙 종결자였습니다. 회사에서도 능력을 인정받았으며 승승장구하는 중이었던데요. 뭇 여성들이 이상형으로 삼을 만한 조건을 모두 가진 멀쩡한 남자였습니다.
피셔들 왜 그러십니까?
회식 다음 날 아침,
헤이, 브라더. <laughs> 어젠 내가 미안했어.
참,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그러더니 왜 이러셔?
아, 어젠 내가 좀 예민했지? 응? <laughs>
박 대리님, 어제 대체 왜 그러신 거예요?
미안해. 어제 그럴 일이 좀 있었어. 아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커피 쏘잖아. 어?
지난밤 까칠했던 그 유아 씨가 맞나 싶습니다.
박 대리니까
그때
음, 음.
여보세요?
어제 일은 잘 풀린 듯 했는데 전화 한 통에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에? 아, 집에 오신다고요?
왜 저러니 이제?
누가 집에 오겠다고 했기에 유아 씨 저렇게 흥분해서 뛰어가는 걸까요? 아, 다행히 집에 온다던 그 사람은 아직 도착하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런데 빈집에 사람이 좀 온다기로서니 그렇게 큰일 날 일도 아닌 것 같은데 대체 유아 씨는 왜 이리 안절부절일까요?
고, 고모. 아, 오셨어요? 저,
회사 아니었어? 아이고.
아니, 어, 두고 간 게 있어가지고.
회사가 코앞이니까 금방 달려오네.
예, 그쵸. 네, 저 물건 씻던.
애인 없냐, 애인?
집에 온다고 전화했던 사람은 바로 유아 씨 고모입니다. 혼자 사는 조카를 챙겨주러 온 길인데요.
아, 예, 고모. 아, 모르는 걸 가져오셨어요.
아이고.
고모의 등장에 더 긴장한 듯 보이는 유아 씨.
잘 먹어요, 고모. 아, 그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이고. 아이, 너 가만히 있어. 내가 치우고 갈게. 아이고, 이 빨래고 이거 뭐, 아, 왜 이렇게 묵혀놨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유, 제가, 제가 할게요, 내가.
청소기 창고방에 있지?
아니, 진짜.
고모가 창고방으로 방향을 바꾸자 급하게 몸을 날립니다.
아니, 이거 왜 이래, 왜?
창고방엔 그 누구도 들이지 않겠다는 기세입니다.
너는 창고를 잠궈두고 그래? 여자라도 숨겨놨냐?
아니, 무슨 소리예요, 그게?
아, 저, 저. 김에 청소라도 하고 가자. 열어봐. 열어봐.
주말에 주말엔 내가 할게요. 예? 그냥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예?
유아 씨, 집을 나갈 때까지 창고방에서 눈을 떼질 못합니다.
청소 좀 해놓고 가면 얼마나 좋아.
아유, 청소 다 합니다, 고모. 예?
도대체 그가 숨기려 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런데 그때 미동도 없던 침대 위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체인 것 같긴 한데 대체 저것의 정체가 무엇이길래 평소엔 여유만만한 유아 씨가 그토록 긴장을 하는 걸까요? 고모를 보내고 동네 마트에 들른 유아 씨. 계산대에 올린 물건이 여성용품 같은데요.
여친은 좋겠어. 아이고, 아유, 우리 영감은 평생 빤스도 한 장 사준 적이 없는데.
아니, 이거 부탁을 해가지고요.
여인들의 구애는 속속 거절하던 그가 생리대라니 점점 그 속사정이 궁금하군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유아 씨는 요리 삼매경입니다. 혼자 먹을 음식에 저렇게 정성을 들이다니 요즘 여자들에게 인기 있을 법한 조건은 모두 갖춘 일 등 신랑감 맞는 것 같네요.
음, 딱 좋아. 맛있겠다.
한밤중 정성으로 만든 스파게티를 들고 찾아간 곳은 다름 아닌 창고방입니다.
피에스디는 서른여덟 명에게 일 인당 사천만 원이 넘는 연봉을 지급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런 가운데 음성 피에스디는 공군의 유족에게 지급할 위로금 등을 별도로 책정하지 않은 것으로.
아, 그러고 보니 스파게티도 일 인분이 아니라 이 인분. 진짜 숨겨둔 여자친구라도 있는 것인가요? 드디어 공개되는 침대 위 물체 정체. 복면까지 쓰고 사지가 결박된 채 누워있는 분명 사람입니다.